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24만 5천 FV를 충전을 해오셨는데 이사크 오카를 쓰고 계셔. 졸라 부러워.
네.
나 이거 안 써봤는데 이거 엄청 좋겠죠, 개주님?
짝 나와야지.
심지어 오버롤이 140이네요. 그래서 오진 하나만 갖고 있어도 이거 얼투티를 낄 수가 있구나. 와, 부럽다. 사진을 9조 주고 사셨다고 합니다. 하여튼 요걸로 지금 스찬도 36개, 스찬도 36개 정도가 준비가 돼 있으신데, 왜냐?
야,
아마 내가 봤을 땐 살리바를 지나다 터져가지고 좀 이렇게 된 거지 않을까. 그리고 요것도 오늘 교환, 이거 한번 뽑기를 딱 하신다고, 예, 하시기 때문에 일단 24만 FV로 일단 팩강을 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꿀 맛돌이. 24, 20.
요거를 우리 원상이랑 한번 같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지금 그 똥 싸러 가기 직전이었는데, 네.
아, 그래? 그럼 일단 똥을 좀 싸고 오세요.
아니요, 우선 해보자.
해볼까요?
한 번 까고 똥 나오면 똥 싸러 갈게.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먼저 한번 까보고요.
136 나와야 돼요? 몇 이상 나와야 되는 거예요?
뭐 134부터 나오는 거긴 한데, 이탈리아 센터백
누구지?
나폴리 부온조르노 135?
오, 135네.
똥 나오게 되면 바로 그냥 똥 싸러 가면 되는 거고,
저는 원래 근데 이거 맨날 깠는데 맨날 이상한 거 나와.
여기서 얼토티 나오면
브라질 센터백 나오면서 또.
아, 개쓰레기입니다. 이게 똥망 쓰레기니까 후냐 7천억
오, 얼마예요 그거? 와, 씨, 그런 게 나오는구나.
7천억짜리가 한번 나왔었지.
아르헨티나 메시 CF.
CF 아우 리버풀.
리버풀에 아르헨티나가 들어있지? 아, 메갈리스터구나.
그래도 135네요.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요.
134 나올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134 나오면 솔직히 똥이니까 그건 진짜 바로 똥이야.
똥이죠. 개똥이긴 해요.
네.
스페인
스페인. 어? 그리말도면 135 아니야?
그리말도 아닌가요? 100. <laughs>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키뇨스 137짜리 바로 뽑아보자. 벨기에 공미 드케텔라른가요? 맞네요. 삼진. 근데 이것도 뭐 134라서 저것도 팔리긴 하거든요. 드케텔라르. 가보자. 자, 미국입니다. 꺼지세요. 오, 자, 가보자고. 뉴스데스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우두 나왔습니다. 우두도 134짜리고. 야, 여기서 138이래도 개꿀이야. 그냥 얼토츠만 나와도 개꿀이에요. 안 나오잖아. LW RW? 처음. 와우! 136! 좋아! 136 좋아요. 계속 갑니다. 자, 브라질 스트라이커 개쓰레기 쿠냐 나왔고요. 계속 갑니다. 아, 금손이야. 내가 좀 팩강 잘해요, 여러분들. 프랑스 스트라이커 두에다 두에 두에 이진 계속 갑니다.
자, 가보자. 독일입니다. 센터백 요나타. 오, 아, 리디거. 리디거도 130. <laughs> 자, 벨기에 GK. 벨기에 GK? 쿤 카스텔스. 자, 계속 가볼게요. 벨기에 GK겠지 뭐. 스트라이커? 루카쿠! 좋습니다. 계속 가. 쿠로미 안녕? 자, 안 궁금해요. 임파키에. 자, 계속 가보고. 혹시 하다가 FV 모자는 말씀하세요. 아, 모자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계속 가보겠습니다. 우드 두 개 한번 까볼까? 얼토티가 나오긴 하냐 근데 이거? 자, 루카쿠 사진이요. 야, 얘는 좀 팔리면 팔만한데? 10만 FV잖아. 아, 진짜 구라 안 까고 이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오바죠? 이거 20개 올까기 해본 사람이 있을까? 없겠지? 여러분들? 이거 올까기 하면은 여러분 유튜브 최초예요. 그렇잖아. 이거 하면 유튜브 최초야. 어때? 좀 궁금하긴 하죠? 야, 원상아, 5900짜리 20개 올까기 해본 적 있냐? 이거 하면은 유튜브 최초 아니야? 채워드릴까요? 아, 진짜요? <laughs> 만약에 20개를 올까기를 해. 그럼 최초지.
초겠죠. 한 번도 없지.
유튜브 최초.
<laughs> 이걸 어떻게, 이걸 할 사람이 어떻게.
<laughs> 근데 개주님이 이렇게 했을 때 나오지 않을까, 얼토티?
아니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거는 안 나와도 해보는 것만으로도 이거는 <laughs> 이거 100만 원이잖아요.
딸깍 한 번에 100만원이에요.
그러니까 100만 원 1초만에 쓰는 거죠.
1초에 100만원. 한번 가볼까요, 형님? 괜찮으시다면 혹시.
아니 그럼 진짜 지리긴 하겠다.
응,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건 나도 구경해야겠다 이거는. <laughs> 이건 못 참지.
<laughs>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최초, 유튜브 최초 5900 FV짜리 여러분들 올까기 20개입니다. 자, 왜? 15만 FV예요? 와, 100만원이요? 이거 다시 충전됐어.
저 아까 그 똥 싸고 오징어 게임도 보고 왔는데 FV가 그대로네요?
똑같아.
스케줄을 왜 안 하고 있었어요?
뭐야? 아, 잠깐만.
아, 스케줄을 하고 있었어야지. 무슨 뭐 하고 있던 거야?
뭐지? 자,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야, 미쳤다.
네네.
자, 가보고 20개. 야, 이거 두 번 누를 수 있어.
아, 지린다. 야 <laughs>
<laughs> 이거를 두 번 누를 수 있어.
대박이다. 아, 이거 진짜 레전드다 이거.
딸깍 한 번에 100만 원이잖아. 자, 올까기 한번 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죠.
<coughs> 서버 최초, 유튜브 최초 59,000원짜리 팩 20개 올까기 갑니다. 와, 11만 8천 FV 그냥 딸깍 한 번에 태운 거야. 그냥 딸깍 한 번에.
어떻게 나올까? 궁금하다 뭐 나올지.
얼토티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솔직히 여기 얼토티 안 나와도 그냥 138짜리만 나와도 솔직히 이득이에요.
맞아.
138 1조 넘어요. 근데 138 5진 만들면 팔려요.
아, 진짜?
4조 5조에.
가보자.
진짜 뭐 나오나? 진짜 나오나? 원터치?
아이씨!
어, 차라놀루네.
어?
차라놀루 137인가?
135.
어?
오?
138이다! 138 삼진이네 이거. 이거 오지면 안 돼, 팔려요.
야, 2조.
3조다. <laughs> 하나 먹었네.
와, 대박이다.
하나.
138짜리 나오긴 하네.
근데 이게 하나 먹었으면 나쁘지가 않은 게 이거 사실 100만 원에 벌써 300배 먹은 거야. 거의 260배예요 하나에 이거. 아, 이거 어디 지금 팔린다니까요?
이거 팔려?
팔려요 이거.
아, 진짜?
왜냐면 이거 하나 사야 교환 하나 할 수 있거든. 그냥 넣으면은 별로 안 되긴 해요.
그럼 이걸 한 번 더 가볼까?
해서 만약에 138 나오면 그것도 오진하면 돼요.
어, 괜찮다.
그러면은 개꿀이긴 해.
자, 갑니다. 한번 해볼래?
아니요, 무서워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사크 오진 있으니까 형님 투톱이었죠?
호날두는 너무 둘 다 일주일이라서. 아니면 살리바 버리고 센터백 하나 가는 것도. 아니야, 그냥 호날두나 이사크 뽑고 팔아버려요.
살리바를 버리고.
<laughs> 팔면 되지.
그치? 예, 아니 뭐 반대거 오진 뽑아드릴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야, 씨, 이거 100만원.
지금 딸깍 두 번에 200만원 날아간 거잖아.
맥토미니 원하시네.
맥토민이요. 오진.
맥토미니 영진만 나와도 뭐 7조 팔리던데? 월터치인가? 네? 어떤 새끼야 이거? 구원 아니 이게 아니 구원 아닌데? 야, 대박.
라흐 리디거도 134 아니야?
별로 안 나왔어.
135네.
어? 진짜 확률 개고찬다.
일단 이걸로 불려서 형님 아까 그거 있잖아요. 그거 오진을 먼저 한번 찍어볼게요. 138짜리.
차라놀로?
차라놀로로. 이런 거 왜 넣어놓는 거야?